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구 운현궁 신당의 혜령제자입니다.
네, 선생님 오늘은 궁합을 하나 준비해봤거든요.
네.
네, 여자분, 남자분 한번 한 번만 봐주세요.
네. 어, 궁합. 우리 여자 자손은 아주 철두철미한 사람이구만.
음,
어, 깐깐하고 자기 규칙이 있다 그러셔요. 그래서 철두철미한 여자와 요 남자는 좀 선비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도 또 좀 개구쟁이 같은 모습도 있다 그래요. 좀 자유분방한 에너지.
음,
어, 그래서 요렇게 이제 여자 남자가 만나면 요런 궁합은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엄마와 아들 같은 그런 궁합이다라고도 보고, 왜냐하면 요 여자분이 이제 규칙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거든요. 네, 그래서 이 남자분을 좀 데리고 가는 느낌. 음, 음, 그렇게 보여집니다.
음.
어.
아, 그 남자를 약간 품고 가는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뭔가 남자가 이렇게 이렇게 좀 잘못하는 게 있으면은 이리 와, 이리 와 이렇게 데리고 가는 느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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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그럼 그게 궁합적으로 괜찮은 건가요?
괜찮은 궁합이죠. 이렇게 사는 부부들 많아요. 음, 음,
음, 뭔가 여자가 주도적으로 하면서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?
음. 그렇죠. 그리고 남자들은 다 애 아닙니까?
<laughs> 네. 그렇, 네, 뭐 그렇게 뭐 표현할 수 있죠.
<laughs>
네.
어.
어, 그래서 괜찮은 궁합이다.
네, 뭐 이렇게 만나면, 근데 이제 여자분이 워낙 좀 이렇게 칼 같은 사람이다 그러시거든요, 할머니께서.
네.
그러다 보니까 그런 면이 요 남자분은 좀 한 번씩 이렇게 좀 막 망아지처럼 뛰어다니고 싶은데 그것들이 조금 이제 트러블은 날 수 있다 그러셔요.
네. 아,
예, 그리고 여자분이 올해 또 운기가 별로 좋은 운이 아닙니다.
네.
그래서 괜히 속 끓일 일이 생기고 몸이 아플 수도 있고, 어, 그럴 수 있습니다.
음.
예.
사실 이, 그, 요, 이분들은 결혼하신 부부인데 사실 좀 여자분을 좀 더 중점적으로 좀 보고 싶긴 해요.
음.
그- 그래서 이 여자분은 지금 어떤 좀 상황일지 좀 궁금하거든요.
음, 올해 운이 별로 안 좋으신데.
우리 아가가 올해 좀 답답한 일이 생기갔구만.
음,
음, 이미 생겼다 하십니다.
어, 네.
답답한 일이 생겼고 그것 때문에 조금 이제 어, 속 끓일 일이 있다. 어, 내 뜻대로 잘 안 된다. 올해 일들이.
일들이요?
네네네네.
음,
그렇다 하십니다.
그, 그게 어떤 일인지는 구체적으로 잘 안 보시나요?
어, 일적으로 이 사람이 이제 돈 버는 어떤 업적으로, 예, 업적으로 어, 이분이 기대했던 것만큼 지금 성과가 안 나고 있다.
음,
그래서 자기 혼자서는 이제 좀 속을 많이 끓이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.
어,
예, 예, 예. 그리고 왜냐하면 이 사람이 어, 욕심도 있고 좀 이렇게 본인 그게 딱 정해놓은 게 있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 그 기준치에 못 들어가면은 또 답답해하는 성향이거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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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, 음. 그 일이라는 게 지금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직업일까요? 아니면은,
부수적으로 하시는 사업 같은 게 있으신가?
아, 사업 쪽으로 좀 그렇게 보이시는 거예요?
예, 예,
그러면 이 자기가 지금 갖고 있는 그 본인의 그 본 직업은 좀 어때 보이실까요?
예. 본 직업은 그냥 평탄하게 잘 가는 것 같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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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
크게 문제없이 가는데 본인이 이제 다른 쪽으로 이렇게 좀 뭐 투자를 하고 이제 이렇게 했던 그런 부분들이 지금 조금 손해가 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 네, 네, 네.
음. 아, 왜냐면 이분이 그 좀 이렇게 활동을 좀 안 하신 지가 오래됐어요. 그래서 이분이 좀 어, 지금 어떤 상황이고 뭘 좀 하고 계시는 건지.
음. 음, 그러니까 본 직업은 그게 변화 변동이 없고 지금 그냥 그냥 어, 작년이나 올해나 뭐 다 똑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
네,
그 외에 이분이 이제 뭔가 이렇게 좀 사업적인 걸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이 좀 답답해 보인다라고 보여집니다.
네.
예, 어딘가 이제 투, 돈을 투자하고 이런 이런 걸로 보여져요, 지금.
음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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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 그 이분이 지금 어, 다시 그러면은 이 부부로 넘어와서 어, 그, 음, 그 이 부, 이 가정은 좀 어떻게 화목해 보이시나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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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어때 보이시나요?
어, 화목한 가정인지 아닌지.
네, 가정 상황을 좀,
어, 어, 어.
음, 가정 내에서 크게 트러블은 없는 걸로 보여지고, 그냥 뭐 지금까지 부부로 살았으니까 계속 그렇게 잘 서로 서로 이렇게 좀 도닥도닥 하면서 잘 맞춰가면서 그렇게 사는 걸로 보여져요.
음,
예, 서로 성격도 좀 죽여가면서, 예, 예, 우리 와이프가 싫어하는 행동 안 하고, 또 우리 남편이 좀 요렇게 하는 것도 좀 참아주고, 어, 이렇게 이렇게 크게 문제 없다 그래요.
음, 네.
가정 내에서는.
음, 그러면은 이분은 결혼을 잘 하신 사람일까요?
예. 이 남자하고 뭐 둘이 좋아서 결혼했는데 잘한 거죠, 뭐.
네. 어, 아니, 아니, 왜 이런 질문을 드리냐면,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조금 뭐, 다 지난 일이어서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, 이 여자분이 과거에 어떤 한 남자분과 어떤 연이 있으셨는데, 그게 잘 안 됐거든요.
예. 어, 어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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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게 지금 하신 결혼이 어, 잘 돼, 어, 뭐, 지금 선택이 더 나은 선택이었는지, 뭐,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해서.
음. 아, 이분은, 어, 이 남자분 만난 거는 좋은 궁합입니다.
네.
예, 왜냐하면 이 남자분이 그렇게 그런 일들에 연연해 하지 않는 성격이라 그러셔요.
음, 아, 네네.
예, 그래서 이 여자분이 사실은 요 여자분만 놓고 보면은 이 여자분도 좀 외로운 사주고, 어, 좀 이렇게 날이 서 있는 여자 아닙니까?
네.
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주는 남자들이 다 사실은 가까이 오기가 힘들어요.
네.
그런데 이 지금 남편으로 계시는 이 남자분은 성격이 좀 이렇게 유해요.
네네네.
마음에 담아둔 성격이 아니다 그러셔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분이 뭐라 뭐라 얘기해도 그냥 음 알겠어 이렇게 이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그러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궁합은 괜찮죠.
음,
여자분에게는 오히려 더 잘 된 궁합이지요. 네, 이 남자를 만난 거는 이 여자분 기준에서.
음, 네.
네,
어, 오히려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게 더 나은 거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어, 아, 이분이 조금 예민하고 날이 서 있나요?
예, 예.
어,
성격이 저 꼬장꼬장하다 그러셔요.
고장 고장.
어.
그러면은 좀 사람들 대하기가 조금 쉽진 않겠네요.
쉽지 않죠. 그리고 특히 부부로 연을 맺어버리면은 그게 더 강하게 들어오거든요. 그 꼬장꼬장한 성격이.
네. 음,
그러면 남자들이 사실은 일반 남자들은 좀 잘 못 버텨요.
음,
예, 그리고 남자도 너무 피곤해하고. 어, 그런데 이 남자분은 좀 선비 같으면서 겉모습은 좀 선비 같은데 좀 자유분방한 어떤 기질이 있거든.
음,
그러면서 이 여자분이 하시는 말씀을 이렇게 가슴에 담아두는 성격이 아니다 그래요. 그때그때 풀어버리는 성격이다.
음.
어, 그러니까 이 여자분 기준에서는 이 남자분이 최고의 어떤 남자죠, 사실은.
아, 너무 좋은,
남들이 봤을 때는 어, 별로 아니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둘이 놓고 보면 이 여자분은 괜찮은 남자를 연으로 맞았다.
음,
예, 요번에 요 궁합은 괜찮다 하시는 거라.
어, 알겠습니다.
응, 응,
그, 이 여자분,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, 좀 활동이 좀 뜸하세요.
응.
좀 뭐 활동을 이제 안 하실 건지 아니면 앞으로 또 활동을 할 수 있으실 것 같으신지 좀 그것만 좀 알려주세요.
어, 연예계 활동은 이제는 사실은 거의 끝났다라고 봐야 되고요.
아,
예, 예, 예. 그 빛을 받으라 하는 게 장, 그때 이제 잠깐, 어, 그때였고, 어, 지금은 이제 연세가 이제 또 육십 주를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본인 마음 자체에 그걸 별로 나가고 싶은 마음도 없으시다 그래.
아, 별로 이제 좀 마음이 뜨신 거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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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른 것들이 이제 이게 많으시니까.
예, 다른 것들에. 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어, 그럼 이제 사실상 이제 활동하, 활동하는 모습을 보기에 좀 어려운.
예. 예, 어렵지요.
어, 어, 네, 알겠습니다.
예.
이분 누군지 말씀을 드릴게요.
네네.
그 여자분은 그 배우 채시라 님이시고, 남자분은 그 남편분이신 그 가수이셨던 김태욱 씨.
아. 아, 맞네. 그러니까. 아, 그러니까 김태욱 님이 그런 에너지다 그러셔요. 좀 막 밝고 자유분방하고 막 이렇게 어, 망아지처럼 뛰어다녀야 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. 어.
음,
근데 이 채시라 님은 굉장히 이 틀이 탁 강한 사람이라 그러셔요.
그렇죠.
예, 예, 예. 꼬장꼬장하고 아주 칼처럼 날이 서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, 어, 어, 어.
약간 맞아요.
예, 예, 예.
그런 이미지가 도시적인 이미지도 있고 약간 그렇죠.
예, 실제로 성격도 그러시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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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네. 아, 그래서 그 뭐 보면은 뭐 좀 사실 오래되긴 했지만 과거에 나왔던 뭐 방송 프로그램에서 얘기하는 거 보면은 두 분이서 잘 맞는다고 하시는 것 같고, 또 남자분이 가장 힘들 때 옆에 또 옆에 있어 주셨고 뭐 그러, 그래서 잘 뭐 한다고 하시는데 워낙 유명했잖아요.
예, 예. 맞습니다. 음.
예전에 채시라 배우님은 그 어떤 또 가수, 예, 그런, 예, 그리고 그 배우 그 가수 겸 배우이신 그 신성우 씨랑 그런 게 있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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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탑을 찍은 배우시고. 어, 그래요?
네네. 그래서 그때 뭐 약혼까지 하셨다가 그때 파혼을 하셔, 하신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된 건데,
오. 어머. 아.
근데 이제 그런 히스토리가 있, 는데 지금 잘 살고 계시는데, 그래서 혹시나 지금 선택이 더 나은 선택인지가 궁금한 것도 있고요. 어, 그래서 그리고 또 너무 티비 안 나오시니까 또 그런 궁금한 것도 있고,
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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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그래서 가,
예, 좋은 선택이라고 하시고, 이분 기준에서는 이 남자가 아주 안성맞춤인 거예요.
음, 네. 음, 네네.
김태욱 님이. 예, 안성맞춤으로 이렇게 부부궁합 딱 됐기 때문에 살 수 있었지. 만약에 이분이 다른 사람하고 결혼했으면 이혼수가 들어와요. 이 사람 사주는 그래요.
아, 네네.
근데 이 사주가 참, 참 복 있는 거죠. 어떻게 보면. 이런 남자가 딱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이혼수를 막아갈 수 있는 거예요.
음,
네. 그래서 어떤 남자가 들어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음.
사실은. 어.
그리고 이, 이 지금 남편분 같은 경우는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사업이 또 대박 나가지고 지금 굉장히 잘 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. 음. 이 사주는 좋은 사주입니다. 남자분은요.
음.
예. 좋은 사주를 타고 태어나셨어요.
아, 근데 좀 아쉬운 거는 활동을 이제 안 하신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하네요.
어, 본인 마음이 할 마음이 없고 그때 연예계 생활하셨을 때 조금 힘들었다 그러죠.
음, 음, 뭔가 이제 여러모로.
어. 어, 난 잘 모르겠는데 그 지금 공수가 내려오거든. 본인이 연예계 생활 하실 때 내 성격하고 안 맞는 부분들이 많았다 그러십니다.
음,
그래서 그거를 다시 반복하고 싶은 마음은 없다.
아, 그냥 그거는 이제 묻어두고 이제 뭐 가정에 충실하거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하시면 되는 거죠.
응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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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죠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 두 부분, 어, 두 부부 뭐 큰 문제는 없다고 하시는데 또 이게 뭐, 네, 혹시 네,
음, 그래도 혹시 조심해야 될 것들, 어, 한번 봅시다. 그런데 이 아빠가요, 이 년 뒤에 또 한 군데 돈을 좀 투자할 일이 생기나 봐요. 근데 그때는 좀 조심하시래요.
음,
돈 나갈 수 있다. 네. 그래서 그때는 꼭 이제, 어, 물어보시고 투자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그거 말고는 문제 없는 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. 네, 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